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인생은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지혜로 사는 것이라고요. 그러면 지혜로 산다는 것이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지혜로운 사람과 그 반대의 어리석은 사람을 비교해 보면 지혜로운 삶이 어떤 삶인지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지혜로운 사람, 그 반대요, 어리석은 사람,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요, 남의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생각도 다른 사람에 대한 것으로 가득 차 있어서 지나치게 남한테 신경을 쓰는 사람은 지혜롭지 못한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 다른 사람의 평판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좋다고 하면 천하를 얻은 듯 기뻐하다가 다른 사람이 조금만 섭섭하게 대해주면 끝없는 자기 비하로 떨어집니다. 누가 나를 미워하면 나도 그를 미워하고, 누가 나를 사랑하면 나도 그를 사랑합니다. 한 대 맞으면 한 대 때립니다. 빼앗기면 나도 빼앗습니다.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의 중심이나 개성이 없이 남에게 끌려다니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반대로 지혜로운 사람은요, 언제나 자기를 먼저 생각합니다. 남을 생각하기 전에 자기를 먼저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을 혹 평할 때도 먼저 자기를 점검하고 반성을 합니다. 남의 집 불난 것 보면 빨리 돌아와 자기 집 불단속하고요. 다른 사람의 실수를 보았을 때 그것을 오래 생각지 않고 나에게도 그런 실수가 없는가 물어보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항상 자기의 충실을 기하고 내면의 마음에 충실을 기하고 자기의 진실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어리석은 사람은요, 자꾸 지난 과거에 집착을 하면서 삽니다. 족보가 어떻고 학벌이 어떻고 그런 거 따지면서 그래도 내가 왕년에 뭐 그런 얘기하면서 허구한 날 자기의 옛자랑 늘어놓기에 정신이 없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날에 괴로웠던 일을 자꾸 생각하고 그 과거에 섭섭했던 일들, 실패한 일들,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는 사람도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마음과 생각이 과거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일도 못하고 점점점 더 무기력해지고, 이런 사람 과거 지향적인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반대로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가 어떠하든지 그것을 딛고 일어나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 미래지향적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오늘을, 오늘이 있기에 어제가 있었고 미래가 있기 위하여 과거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앞을 내다보고 십 년, 아니 이십 년 더 나아가서 세상을 떠난 뒤에까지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하면서 그 먼 미래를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어리석은 사람은요, 세 번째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일, 그런 일이 있거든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그 일에 지나치게 마음을 씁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에는 반반의 가능성을 가진 일이 많이 있습니다. 꼭 이러리라고도 못하고 저리라도 못하는 그런 일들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에 하나 있을까 말까 한 일들, 그런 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만에 하나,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는 그 일에 얽매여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만일 그렇다면, 그러면서 자꾸 만일, 만일, 만일에 매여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민과 걱정이 많습니다. 집안 식구 가운데 밖에 나갔던 식구가 귀가 시간이 늦어집니다. 그러면 만일에 자동차 사고라도 났으면 어떻게 할까? 나는 아닌지 몰라요. 그런데 만일에 자동차 사고 났으면 어떡할까? 그렇고 근심을 합니다. 또 일본에 지진이 났다고 하는데 한국에도 지진이 나면 어떻게 할까? 내가 뛰고 다니는 땅이 꺼지면 어떡하고 하늘이 무너지면 어떡할까? 만일에요. 그런 생각에 매여서 계속 걱정, 근심이 끊이지 않고 사로잡힙니다. 여러분, 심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사람들이 걱정하는, 근심하는 일들의 태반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그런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일어난다고 단정 지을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아, 그럴 수 있지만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들을 가지고 자꾸 마음을 쓰면서 매여 있는 사람, 그걸 근심하는 사람, 걱정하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반드시 일어날 일, 예언자가 아니더라도 내다볼 수 있는 반드시 내 앞에 다가올 일을 위해서 항상 준비하고 대비하는 그런 생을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는 지금 십이월 중순에 와 있습니다. 머지않아 땅이 꽁꽁 얼어붙고 매서운 겨울 추위가 더 닥칠 것입니다. 그렇지만 언제까지나 십이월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연말이 되고 새해가 되고 시간이 지나면 따뜻한 내년의 봄날도 올 거 아니겠습니까? 물건을 사는 사람들도요, 지혜가 필요한데, 여러분 쇼핑할 때 보면 지혜로운 사람은요, 이 겨울에 여름 옷을 삽니다. 왜요? 겨울에 여름 옷 싸니까요. 그리고 겨울 지나면 여름 올 거 아니에요. 여름에는 겨울옷 삽니다. 겨울 올 거니까 싸니까요. 그런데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꼭 겨울이 돼야 겨울옷 삽니다. 여름이 와야 여름옷 삽니다. 그러니까 비싸죠. 눈앞에 일밖에 못 보는 거예요. 눈앞에 일밖에. 그런 사람이 어리석은 생활 방식의 사람입니다. 이솝우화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루는 사자와 나귀와 여우가 공동으로 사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자가 나귀한테, 자 그러면 내가 한번 공평하게 이 사냥에서 얻은 걸 나눠봐라. 그러니까 나귀는 그 말 그대로 딱 삼분의 일씩 나눠가지고 사자, 나귀, 여우 그렇게 나눴습니다. 그랬더니 사자가 내가 제일 많이 수고했는데 이거 공평하지 못하다. 그리고 화가 나서 나누은 나귀를 잡아먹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우더러 그럼 내가 한번 공정하게 분배해봐라. 그랬더니 여우가 약아가지고 사자에게 더 많이 주고 자기는 조금만 딱 가졌어요. 사자가 만족스러워하면서 넌 어떻게 그렇게 이런 생각을 했느냐라고 사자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여우가 나귀 죽는 것 보고 생각해냈다고. 네, 그렇게 네, 여우가 사자한테 얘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남에게 일어난 일을 보고 자신에게도 그 일이 닥칠 것이다 라는 걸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남이 죽는 것 보았으면 내 죽음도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도 한 번은 죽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죽음이, 죽음이 남의 일입니까? 우리 자신의 문제입니다.
이 엄연한 죽음이라고 하는 현실적인 사건 앞에 그 일이 언제 나에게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를 먹고 연세가 드시면 또 하나님 때가 되어 부르시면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에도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히브리서 구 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적어도 죽음과 같이 우리에게 반드시 일어날 일, 그 사건 앞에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그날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랬습니다. 여기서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어떤 사람은 시간을 원과 같이 둥그렇게 윤회한다고 되돌아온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우리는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시간을 직선적으로 그렇게 믿습니다. 시작이 있고 분명한 끝이 있습니다. 천지 창조가 있으면 분명 마지막 때가 있는 것을 믿습니다. 여기서 그날 이 의미는 상당히 성경에서 중요한 날입니다. 주의 날이라고도 나오기도 하고 메시아의 날이라고도 말씀하시는 아주 구약에 가장 많이 나오는 중요한 신앙의 내용입니다. 이 세상의 끝날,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있어서 주님이 재림하신 그날이 있는 겁니까? 아니면 그날이 있기 때문에 오늘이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마치 항해하는 배와 같습니다. 배가 항구를 떠날 때 뭐 바람 부는 대로 동으로 서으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닿으면 거기가 내 목적지다 그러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배가 항해할 때는 분명한 목적지를 정하고 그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 거 아닙니까? 오늘 내일 하다가 우연히 닿는 바로 그곳이 그날이 아닙니다. 그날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날, 그날이 먼저 있고요. 우리는 그날을 향하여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때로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은 계속 강조합니다. 그날이 있다고요. 그날이 분명 올 것이라고요. 그리고 그날을 위해 오늘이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하나님의 날입니다. 주님께서 정하신 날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좌지우지할 수 없는 그런 날입니다.
그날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결정된 날입니다. 바로 그날이 오메가 포인트요, 끝이 되는 시간이고 심판의 시간, 그날이 분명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거듭거듭 이 내용을 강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라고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이미 정해놓은 하나님 나라 천국을 전제하고 그 천국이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들을 보아도 이 마지막 결정점 오메가, 여기 알파 오메가가 있는데 헬라어의 마지막 단어가 오메가거든요. 거기에 집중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가라자의 비유라든가 악한 농부의 비유라든가 달란트 비유라든가 열처녀의 비유, 이런 비유만 생각해봐도 이 비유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세대는 잠시 잠깐 선과 악이 공존할 수 있으나, 그리고 의와 불의가 뒤바뀔 때가 있지만, 그래서 의로운 사람은 고생을 당하고 악한 자가 득세를 하기도 하지만 성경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전해주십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악인의 형통을 시기하지 말아라. 심판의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겨자씨의 비유에서 같이 이 혼돈 가운데서도 겨자씨는 자라고 있습니다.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어요. 그러나 언젠가는 무엇이 알곡이고 어떤 것이 가라지일지 그 모습이 분명하게 드러난 그 마지막 끝이 온다는 말씀입니다. 이 마지막 역사의 종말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날을 바라보고 오늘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가리워진 거, 숨겨진 거 모두가 다 노출될 것입니다. 거짓은 거짓대로, 진실은 진실대로 벌거벗은 것 같이 확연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날이 있다고 믿고 그 믿음대로 오늘을 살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나라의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의 장례식에서 누군가가 나를 위해 조사를 해줄 것이라면 나는 그에게 이렇게 말해달라고 부탁하고 싶다. 여기에 누워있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사랑한 사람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죽은 다음에 어떤 말을 듣고 싶습니까? 세상을 떠나신 다음에 어떤 모습으로 자녀들과 이웃들에게 나타나시겠습니까?
제가 목사로서 장례식을 여러 번 인도하고 앞으로도 인도할 것입니다만 가끔 그 상을 당한 가정에 가서 친지들에게 물어봅니다. 고인이 좋아하시던 찬송가가 몇 장이냐고요. 그럴 때 그 유족들이 대답을 잘 못하고요. 찬송 부르는 거 잘 못 봤는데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 참 제 마음이 답답합니다. 아, 고인이 좋아하던 찬송가 있으면 같이 부르고 또 추도식 때도 같이 부르고 그러면 얼마나 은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즐겨 부르시던 찬송 하나가 없어요. 참 곤란한 생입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무엇을 위해 살았는지 알 재간이 없습니다. 그의 마지막 오메가 포인트가 허무해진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끝은 어떻게 맺어질 것 같습니까? 어떤 분이 조사를 한다면 어떤 조사를 장례식 때 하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겠습니까? 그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구원의 날이요 은혜의 날이요 영생의 날임에 반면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엄중한 심판의 날입니다. 모든 거짓이 가식이 벗겨지고 헛된 것들이 다 무너진 날이며 바벨탑의 교만이 용납되지 않는 날입니다. 인간의 재주가 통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거짓 없이 다 노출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영광스러운 시간이 바로 그날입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목사님 자꾸 허리도 아프고 목덜미도 뻣뻣해지고 뭐 통원 치료도 받고 있는데 잘 낫지 않는다고요. 그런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집사님, 징조가 오고 있습니다. 원래 오래된 자동차는 아무리 수리해도 계속 삐걱삐걱거리는 거 아닙니까? 집사님의 몸도 낡아서 그런 것이니 그래서 그런 대로 잘 버틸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버텨봅시다. 뭐 지금 와서 약 드신다고 소용없고요. 또 괜히 무리하게 또 운동하면 더 나빠질 수도 있으니까 하여튼 이 상태로 잘 지켜봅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징조가 벌써 왔어요. 이미 문 밖에 서 있어요. 노크 소리가 들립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오니. 역사 속에 말세의 징조가 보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때가 분명히 있고 그 징조가 가까워오고 있는데 어떻게 사시겠어요?
제가 일전에 했던 교회에서 어떤 집사님이 연세가 많으신데 병원에 입원하셔서 제가 심방을 갔습니다. 꽤 여유 있는 그런 가정의 집사님이셨는데 가서 예배를 드리려고 그러는데 옆방에서 뭐 티격티격한 소리가 나요. 뭐 싸우고 뭐 던진 소리도 나고 이게 무슨 소린가 이제 그러고 있는데 그 집사님이 목사님 죄송합니다. 제 자식들이 유산 때문에 싸우고 있습니다. 저러다가 살인도 할 것 같아요. 그러는. 그러면서 하소연합니다. 차라리 가난하게 살았더라면 형제간에 우애라도 있을 것을 자식을 위한다고 돈 좀 벌어놨더니 이 모양으로 지금 난장판이 되었다고요. 제가 무엇 때문에 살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교훈을 얻으십니까? 오늘 지금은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할 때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겠어요? 오늘 본문은 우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전에 성경에는 그날이 가까워 올수록 모이기를 힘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이기를 힘쓰라고요. 예배하기를 힘쓰란 말씀입니다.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일을 힘쓰라고 그렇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연세 많으신 어르신이 자신의 일생을 회고하면서 이런 인상적인 통계를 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가 살아온 지난 칠십 년을 숫자상으로 계산해 볼 때 식사 시간은 칠 년, 일한 시간은 십일 년, 오락 시간은 팔 년, 세수하고 옷 입는 데 소모한 시간 오 년, 떠든 시간 삼 년, 교회에서 예배드린 시간 육 개월. 다시 경제적으로 풀어보면 자식을 위해 쓴 돈이 얼마, 나를 위해 쓴 돈이 얼마, 써서는 안 될 때 쓴 돈이 얼마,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쓴 돈은 얼마 되는지 우리가 한번 스스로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우리는 예배드리는 일에 더 힘을 쏟아야 합니다. 예배의 자세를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예배는 혈연관계로 모이는 친목회도 아니고 예배는 이익을 위해 모이는 이익 공동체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오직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신령한 것을 생각하는 시간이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가끔 어떤 교회 가보면 이 설교 시간에 뭘 잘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돌이켜보면 설교 시간에 뭘 잘 썼던 것 같아요. 과거에. 쓰면은 듣는 것보다는 기억이 남으니까요. 그래서 한 번은 그분에게 왜 쓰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집에 가서 애들한테 얘기해 주려고 쓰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이들요 놔두시고 하나님 말씀 들으실 때 일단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말씀을 듣고 자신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이 말씀 들으면서는 야, 이건 내 아내가 들어야 되는데, 이 말씀은 맨날 남편이 들어야 되고, 이 말씀은 뭐 시어머니가 들어야 되고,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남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영혼이 나아가야 할 길, 나와 하나님과의 진실된 만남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날이 가까워옴을 볼수록, 주님의 재림의 날이, 심판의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모이기를, 예배드리기를 힘써야 합니다. 간혹 젊은 친구들이 흩어지는 교회를 얘기합니다. 물론 흩어져서 할 일이 많습니다. 구제, 봉사, 선교 다 해야죠. 그런데 모이지 않고 어떻게 흩어지겠습니까? 아, 모여야 흩어지는 거죠. 여러분, 시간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충만한 체험이 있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과 평강을 회복할 수 있으며 그 힘을 가지고 나아가서 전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우리에게 맡긴 일을 감당하는 것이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일에, 우리가 모이는 일에 힘을 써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점검하라는 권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하면서 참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고 있는지, 정말 내가 무엇을 믿고 있으며 정말 진실되게 믿고 있는지, 그리고 달란트의 비유처럼 하나님 앞에 도대체 얼만큼 내어놓을 수 있는 충성을 다하고 있는지 우리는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은 소망을 확고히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속하신 분은 미쁘신 분이신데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소망이 어디 있는지, 나의 비전이 어디에 있는지 흔들림 없이 뿌리를 박고 있는지를 물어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괜히 이리저리 흔들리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 열매 있는 사랑을 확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돌아보아서 마지막 때를 준비하면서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 사랑의 현주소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정말 사랑하는 것은 무엇이고, 내가 과연 주님을, 교회를 사랑하는 사랑을 가졌는지를 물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은 예배의 자세를 분명히 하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확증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궁극적인 관심, 그 관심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까맣게 잊어버리고 지나온 그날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우리는 모이기를 더욱 힘쓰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바로 세워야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주님 오실 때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십소라고 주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영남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참 부족한 저희들, 허물 많은 저희들 주님의 자녀로 삼으셔도 주님을 기쁘시게 드리기보다 주님을 마음에 아프게 하고 하나님 영광 가릴 때가 많은 저희를 사랑하시고 택하셔서 예수의 피로 구원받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심을 만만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세상의 일이 바쁘다고, 세상의 일이 분주하다고 주님 앞에 설 날을 준비하지 못하고 자신의 모습을 내면을 준비하지 못하는 저희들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서 자신을 보지 못하고 남만 보며 남의 잘못을 헛들고 말했던 저희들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주님이 불언간 다시 오실 그날을 분명하게 알고 믿고 기다리게 하시되 아무리 바쁜 일이 많아도 주님 말씀을 기억하며 모이기에 예배드리기에 힘쓰게 하시며 우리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더 새롭게 굳건히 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 우리의 남은 인생의 때 주께서 맡긴 일을 위해 힘써 최선을 다하다가 기쁨으로 주님을 만나 뵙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